하나, 둘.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그런 것 같아. 이제 어, 팔의 힘을, 촛불을 쓰면 누구나 다 팔에 자꾸 힘을 이렇게 당기는 힘을 줘야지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이 자꾸 여기에 힘이 들어가는 게 뭐 문제인 거야. 무슨 우리가 무슨 이두근 운동하는 것도 아니고, 어? 우리 근육 필요 없거든. 자, 어떤 분들은 이런 얘기도 해. 마사지 하시는 분들 중에 자기가 근육이 없어서 근육을 키워야겠다. 난 이해가 안 가. 나는 근육 운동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어. 그러니까 육체미 운동을 한 적이 없어요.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이 마사지를 하는 데는 체중도 필요 없고요. 어, 그 다음에 뭔가 근육도 필요 없어요. 왜 그러냐면 마사지는 땡기는 힘이 아니에요. 밀어내는 힘이에요. 내 몸에서 분출해내는 거예요. 이해가 돼? 근데 무슨 근육이 필요해? 근육 필요 없어. 자, 여기를 하더라도 봐봐. 여기랑 여기랑 같은 원리인데, 자, 힘, 내가 그냥 이러고 있으면서도, 자, 이렇게 뒤에 몸 완전 뒤에 있잖아. 몸만 하면은 내 팔만 그냥 이렇게 툭, 그 타점에서 툭, 툭 밀어주면 돼. 이게 가장 주된 원리야. 여기에 이제 좀 더 약해. 그럼 플러스 하는 게 뭐냐면, 몸이 지금 안 움직였잖아요, 지금은. 여기에 플러스는 몸 같이야. 요 내릴 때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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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이것만 해주면 끝나. 아주 쉬워졌지. 어? 그러니까 첫 번째 동작이 여기서 척추에서의 선생님들의 첫 번째 동작은 뭐여야 되냐면 이 얘기를 해주는 거야. 내가 아까 너무 어렵게 설명했나 봐. 다가가기 힘들게. 최대한 선생님들의 어떤 수준에 맞춰서 어? 다시 다시. 자, 우리가 왜 어디 근육 느낄 때 여기서 이렇게 깐죽깐죽 하듯이 이렇게 하잖아요. 그거 그대로야.
더워요.
이해가 돼? 이거 그대로인데 봐봐. 내 몸, 몸과 일치한 상태로 이거 그대로 놓고, 자, 하나, 이게 끝이야 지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대신 여기서 선생님들이 치중하는 건 이 몸이 높지 말라는 거야. 높으면 안 돼. 이렇게 높으면 안 돼. 몸을 낮추세요. 됐나요? 자, 여기 이 가슴이 여기 어깨보다도 더 툭 떨어지게끔. 됐나요? 요 상태를 놔두시고요. 그 다음 그냥 요것만 해도 하나 빼고 둘 빼고 셋 빼고 하나 빼고 둘, 이대로만 해도 느낌 나쁘지 않지 지금?
나쁘지 않아. 근데 힘은 봐봐. 여기 손 봐봐. 언제든지 누구든 이쪽으로 와서 내 손 좀 잡아봐. 일로 와봐요. 좀. 자, 봐봐. 하나, 나 힘 있어? 둘, 셋, 넷. 힘이 하나라도 없지. 자, 하나. 힘으로 하는 게 아니야, 이거. 둘, 셋. 자, 이 상태야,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요게 일 번이야. 이게 됐어? 이게 돼? 이게 자연스럽게 될 때 뭐 하냐면 이제 뭐, 뭐를 맞춰줘야 돼, 얘랑. 몸. 몸통을 맞춰준 거야. 자, 봐. 이게, 이게 이제 자연스러워. 아주 자연스럽게 그냥 이렇게 돼. 그치? 그러면 이제 몸통 하나. 몸. 같이, 같이. 봐봐. 내릴 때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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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세졌지?
네.
완전 세져요? 더 세줄까? 더? 그냥 몸 내리기에 따라서 틀려진단 말이야. 이렇게 쉽게 할 수 있어. 이해돼요?
네.
지금 이 말 이해돼?
네.
그러면 선생님들이 연습할 때 뭐를 해야 되냐? 이거 연습을 시키면 제일 못하시는 분이 뭐 하냐고, 뭐 하는지 아냐면 이, 이러고 있어. 이걸 시키잖아. 그러면 여기서 완전 수평을 유지해. 그리고 하나, 둘, 셋 이렇게 연습하고 있어. 이게 무슨 연습이 돼? 이거 연습 안 돼. 그렇잖아. 자, 내가 연습하라는 건 그냥 우리가 이렇게 근육을 느끼듯이 요 상태에 대한 연습을 하라는 거잖아. 요 정도는 하라는 거거든. 수평을 유지하라고 한 적은 없어. 그렇잖아. 자, 방향을 놓으세요. 근데 자, 여기서 방향 봐봐. 우리 여기서 저쪽으로 할 거 아니잖아. 돌아오면서 여기서 내릴 거잖아. 이 내리는 방향으로 연습이야. 자, 여기서 내리는 거, 내리는 거. 이때 힘줄 건 하나도 없어요. 여기에. 여기에 힘이 이렇게 들어올 건 하나도 없단 말이야. 이해되세요? 그냥 내 방향만 내린 거야. 이렇게 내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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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렸어. 이게 자연스러워지면 뭐 된다고? 이제 뭐 하면 돼? 어, 이제 몸 하나, 자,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아주 쉬워졌어. 이해돼? 이해돼요? 자, 봐봐. 허공에서 보여줄게. 척추였어. 척추인데 봐봐. 내가 손놀림 할 때 여기서 이게 아니라고. 이쪽이 아니라 어디였어? 여기야. 여기야. 그치? 이렇게야. 이렇게야. 그치? 여기서 이대로 내려가야 되잖아. 방향은. 맞아요?
네.
이대로 내려가야 되는데 여기서 나를 보면 어떤 모습이냐면 내가 약간 이렇게 하나 봐. 이렇게 하는 모습으로 보이나 봐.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럼 빠지는 동작이란 말이야. 압이 빠질 때의 느낌이란 말이야. 압, 실제적인 압은 여기 와서 척추에서 내렸다가 이렇게야. 이런 식이란 말이야. 내려서 이렇게야. 내려서야. 이거 잊지 마세요.
네.
이거. 자, 이게 이 동작이 되잖아? 그럼 다 되는 거야. 이제 봐봐.
내가 여기를 하고자 해. 여기서 요 근육을 하고자 해요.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야. 똑같아. 자, 손 놀림 봐봐. 자, 하나. 여기서 이것도 마찬가지. 선생님들이 할 때 왜 밀리냐면 방향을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가서 그래. 여기서 피부 다 밀리는 거야. 근데 여기를 방향 봐봐. 내릴 거야. 이렇게 내려. 그치? 내려. 내려. 똑같잖아 지금. 그치? 여기 이제 뭐만 하면 돼? 뭐만 하면 돼? 이 동작 때문에 뭐 하면 돼? 몸. 하나, 둘, 셋. 느낌. 하나, 둘, 셋, 넷. 살 밀려요? 어. 끝. 엄청 쉬워져. 모든 동작이 쉬워진다니까? 이해돼요? 자, 여러 가지 척부 보여줄게. 내가 여기 앉아서 요 견갑 옆에 여기 띠 같은 근육 하고자 해. 이거 어차피 진도 때 다 나갈 거야. 지금 미리 잠깐 보여주는 것 뿐이야. 여기서 띠 하려고 그래. 여기서 아, 요 견갑 지나면서 띠. 그럼 봐봐. 손 놀림 봐봐. 요 견갑 지나면서 띠 여기서 이렇게 내릴 거야. 자, 이 놀림이 먼저 돼야 돼. 자, 항상 힘 빼고 이런 느낌이 살려져 있어야 돼. 자, 봐봐. 그래서 아, 여기서 내려. 여기서 내려. 아, 여기서 내릴 거야. 그지? 내려.
아뽀!
내려. 이 느낌 살렸지? 살려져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여기서 뭐만 하면 돼?
뭐,
뭐만. 몸만 내릴 때 내려, 빼, 내려, 빼, 내려, 빼, 내려, 빼. 느낌. 내려, 빼, 내려, 빼, 내려, 빼. 근다고 내 체중을 쓴다고 해서 얘의 놀림이 무거워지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야. 이러면 안 돼. 팔이 뭐 예를 들면 이러, 이래지면 이제 느낌이 틀려졌지. 이래지면 느낌이 틀려지는 거야. 이 느낌을 살리란 이게 가장 기본이야. 이게 가장 기본인 상태에서 뭐를 하라는 거예요?
어.
체중을. 체중. 얹혀줘 그냥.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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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체중만 얹혀, 빼, 얹혀, 빼, 얹혀, 빼, 얹혀, 빼야. 이 동작이 되면 다 된단 말이야. 너무 쉽지? 어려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laughs> 원장님 아쉬워요.
어려워? 아니 너무 쉽잖아.
그 원장님 아쉽다고.
거의 밥 먹습니다. 어? 자, 이 동작 때문에 이제 여기서 연결 동작이 골반이었거든? 골반. 골반도 좋잖아. 지금 봐봐. 이 상태에다 딱 수평 놓고 이렇게 놓고, 자, 뭐 할 거야? 여기서 이 여기서 내릴 거야. 내려. 자, 이게 제일 우선이라니까. 이 동작이 가장 우선이야. 자, 내가 척부가 어느 순간 안 돼. 그러면 뭐부터 해야 돼? 이거부터 해봐야 돼.
맞추는.
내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지부터 생각을 해봐야 돼. 이해가 돼요?
네.
내 팔을 이렇게 던지고 있는지를 생각해봐야 돼. 자, 여기 이게 이제 이루어졌어. 그러면 여기서 이제 뭐만 하면 돼? 뭐만 하면 돼?
수직으로 들어.
자, 요 내릴 때 뭐만 덮어주면 돼? 몸만 툭, 몸만 툭, 몸만 툭. 느낌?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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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더 깊게 해줄까? 네. 더, 더, 몸, 더, 몸 더. 여기서 몸 더. 근데 더 깊게 한다고 해서 팔이 여기서 멈춰지면 안 된다고.
음.
이러는 순간 압은 멈춘 거야. 이해됐어요?
음.
깊게 할 때도 얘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내 몸을 더 꾹 가지면 돼. 여기서 꾹 가주는데 얘는 던지고 있어야 돼. 이렇게. 이해됐어?
음.
이해됐어요? 느낌. 쉽단 말이야. 이 동작만 되면.
아, 어려워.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그 내가 왜 이 기간에 명절을 앞두고 하필이면 이 동작을 가르치냐면 이걸 깨우쳐서 오라라고 요구하는 거야. 내가 요구하는 건 선생님들이 압이 정확해야 된다, 뭐 해야 된다 다 필요 없어. 선생님들은 이거를 깨우치면 돼. 여기서 아 하나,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척부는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내가 하고자 원하는 방향으로 내려만 주면 돼. 그지? 자, 몸 움직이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내려만 주면 돼. 됐나요? 몸은 여기서 내리는 거에 맞추면 돼. 맞추면 돼. 이해됐어요? 이거. 이걸 깨우쳐야 돼, 지금. 이거 되면 우리 수업의 절반 나간 거야. 진짜. 거의 절반이거든, 얘가. 이해됐어요? 자, 해보세요. 자, 십오 분씩 교대로 해볼게요.